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제가 곧 있으면 학원을 가야 하는데 학원 갔다 오고 또 할 거예요. 어, 한 시에 가거든요. 아, 선풍기 좋다. 선풍기 소리가 들릴 수 있어요.
여 주말에 핫한 모임이나 가자.
어,
지금 상황 모르니 혹시? 쌉소리 하네 또.
다시 시작. 어, 어, 예. 예, 얘 삼성짜리고, 어, 얘가 한 사성 할 거예요. 아, 그러면 오토바이를 보여줘야죠. 아, 예. 아, 얘가 삼성짜리였나? 아무튼 그럴 거예요. 엄청 빠릅니다. 레벨, 레벨업은 안 했어요. 보여주려고. 그냥 이게 거짓말이에요. 사실 돈 없어서 그랬어요. 현질 버그판 어제 깔려고 어, 링크를 했는데 다 사기 링크예요. 어, 그냥 링크를 했는데 그냥 다 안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 예, 오늘 이벤트를 하니까 하면은 시작부터 좋은, 저처럼 좋은 거 얻을 수 있습니다. 어, 샷건만 있으면, 샷건만 있으면, 샷건 한 멜렙, 그냥 말렙만 올려도 진짜 말렙 올리면 미션을 할 수 있거든요. 한 첫 판에 일 렙, 첫 판에는 그냥 영 렙, 그리고 첫, 두 번째 판은 일 렙, 세 번째 판은 한 삼 렙. 지금 전 못하고 있어요. 샷건을 안 쓰니까 레벨업을 별로 안 해서. 와우! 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죠. 요거입니다. 그래서 상작강을 할 수 있어요. 여기 보이죠? 뭘, 뭐, 뭐, 무슨, 무슨 걸 깨서 예, 상작강 할 수 있어요. 근데 이게 육성짜리라고 했거든요. 육성짜리? 이게 왜 육성짜리인지 모르겠지만, 어, 오성인가? 오성이네요. 아허, 어허, 어허. 여러분들, 데미지가 더 높다고 이걸 쓰지 마세요. 사백이잖아요? 얘는 삼백구십이에요. 근데 얘는 한 발에 데미지가 세고, 얘는 탕창. 얘는 이백사십, 여섯, 에스고. 아무튼 이거 갖고 막 놀아요. 재미를 알게 돼 있어. 놀아보죠.
술래잡, 야, 경찰들아, 술래잡기 하자. 술래잡기, 재밌는 술래잡기. 경찰들 들으면 와라. 왜 방송 킬 때는, 야, 야, 와! 와! 경찰 아저씨? 에, 에헤헤헤. 에헤헤헤. 술래잡기 하자, 술래잡기. 나 잡혀가기 싫은데. 뚜다다다다? 뚜다다다다? 에헤, 술래잡기 하자, 술래잡기. 아, 난 방송만 키면은 내가 잘하는 모습을 보여줘야 하는데. 슥싹슥. 오! 아니! 나니! 어. 애매? 어허. 어허, 어허, 어허. 허허. 어, 쑥, 싹, 쑥. 세상에 이런 일이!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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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따, 음, 음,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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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뭘 봐? 뭘 보냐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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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가자. 음, 자, 아, 일. 술래잡기 재밌는 노래 발뚝박기 호청이 바둑이 술래잡기 재밌는 노래 발뚝박기 뚱뚱이 발뚝이 어, 아, 밀어줘서 고맙다. 음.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원래 저거 터져야 하는데. 빵, 빵. 금희. Yes. 아, 전쟁이다. 만약에 동료들만 있었으면 전쟁인데. 전쟁이다. 어, 어, 어. 무기 거래상 처치? 무기, 너도 무기 거래상 하잖아. 넌 마약을 하잖아. 석양이 진다. 에프비아이 좀 나오라고. 네. 그냥 너 죽어라. Yes. 뿡새 뿡새 뿡새. 아, 차는 고맙다. 빠이빠이.
We're gonna need to call in the big guns on this one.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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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우와! 우와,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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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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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We've lost eyes on the suspect. Stand down for now.
오이. 아살라말라이. 잉, 아살라말라이군데.
아니, 내 차가. 경찰차가 사라졌어. 아저씨, 내가 먹을 거 사줄까? 먹을 거 사줄까? 난 돈 줄게, 돈. 만 원이면 됐나? 천 원? 돈 주는, 잠깐만요. 어, 안 돼! 아니, 안 돼! 에? 잠깐만. 망했다. 욕먹게 생겼네. 나 아무것도 안 했단 말이에요. 아, 번개판 싫어. Yes. Yes. Ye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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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s. Yes. Yeah. 좋아. 응? 응? 뭐야? 와, 와, 방금, 방금 완전 잠수함. 완전, 완전 잠수함이었어. 아, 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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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다. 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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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다. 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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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다. 나는 빠보이. 빠보이. 아저씨 돈 좀 주세요. 나 저 이 게임 처음 했을 때 저 아저씨 엄청 무섭다고 생각했어. 뭐 나 총 있는데? 야, 야, 도망간다. 야, 암살. 아, 그 뭐, 네가 먼저 싸우자 했잖아. 그니까 네가 한 거야. 어. 근데 꼭 이걸 해야 대리 기간 단주 청혼 이전 미션 완료. 하, 기간 단총이 필요하대. 뭘 봐? 뭘 보냐고. 아휴. 그러니까 사람들은 역시 무서워. 내 집으로 가서 금고나 털어야지. 에헤. 에헤, 안녕 얘들아. 여친 없는 김다운이다.
뭔데 저거 계속 가냐? 어, 집으로 들어가야지. 집으로 들어가자. 왜 안 들어가지냐? 야, 이건 들어가야지. 그래. 그래. 그래, 이거 다 내 거야. 다 가져가. 가져가라고. 가져가. 아니, 못 가져가. 가져가란 말이야. 왜 돈이 있는데, 왜 손이 있는데, 왜 돈을 가져가지를 못하니? 정말. 그거 네 돈이야. 음, 역시 착한 것 같아. 음, 캐릭터 좀 바꿔볼까? 엄청 비싼다. 이거 고스트라이더 아니야? 이 정도면 거의 고스트라이더. 나 이거 오버워치에서 많이 봤어. 나 솔저 칠십육이랑 이 사람 갱단이랑 싸우는 거 봤어. 거기서 여기서 야각 나오잖아. 동네 왕따가 입을 법한. 요거는 홀리 쉣. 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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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 에. 어, 맨, 이거 사고 싶다, 맨. 네. 어, 이거 진짜 간지인데? 왜 이리 사고 싶냐, 이건. 응, 안 사. 얘는 뭐야, 머리가 왜 이렇게 커. 어, 완전 못생겼는데, 얘는. 그냥 이걸로 할까? 그래. 나는 사나이다. 야, 좋았어. 가자. 가는 거야. 나는 군인이 되는 거야. 에프비아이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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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아닌데. 이 탄으로.